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선물들 좀 보여드리고 괜찮은 제품 있으면 추천도 해드리고 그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우선 시작하기 전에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이상해요. 그래서 목소리가 조금 돌아오면 찍을까 했는데 이 영상을 좀 빨리 찍고 싶어서 그냥 지금 찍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선물들을 그냥 보여드리기만 하면 뭐 선물 받았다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 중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 한 곳을 정해서 총 3분께 선물을 보내드리려고 해요. 브랜드에서 받은 거 드리는 거 아니고 제가 제 돈 주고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베트남 여행을 갔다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여러분들을 드리려고 선물도 사왔습니다. 짠! 콘사커피 요거 총 3개 사왔거든요. 그래서 3분께 선물 보내드리면서 요거 하나씩 더 껴서 드릴게요. 최근에 받은 제품도 있고 옛날에 받은 제품도 있는데 옛날에 받은 것 중에는 제가 꾸준히 쓰면서 진짜 괜찮아가지고 제 돈 주고 또 사서 계속 쓰는 제품들도 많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클로란 드라이 샴푸. 요거랑 같이 샴푸까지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요거 샴푸 말고 하나 더 있는데 제가 그거는 다 썼어요. 요거 샴푸도 몇 번 보내주셔서 계속 써봤는데 저는 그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 드라이 샴푸더라고요. 제가 냄새에 좀 예민하잖아요. 얘는 진짜 향이 그렇게 자극적이지가 않고 뿌렸을 때 즉각적으로 효과도 괜찮고, 요거는 3번인가 제 돈 주고 계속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요번에 샴푸랑 같이 또 보내주셨어요. 제가 이거 파란색도 써봤는데 큰 차이는 사실 없지만 저는 요거 노세범 드라이 샴푸 초록색 요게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로레알 헤어 오일입니다. 우선 디자인 너무 예쁘고 헤어 쪽에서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굳이 좋다 설명을 하지 않아도 제가 탈색 머리에 염색도 자주 하고 하다 보니까 머리카락이 굉장히 퍼석퍼석해요. 이렇게 오일 같은 거 한번 모발 끝에만 해주면 확실히 좀 정돈이 되고, 오일이 타입이 약간 다 달라요. 에클라 로즈, 얘는 푸석한 모발용, 극손상, 극건조 모발용, 모히또, green citrus perfume. 얘는 산뜻한 영양 케어, 영양 활력 케어. 약간 무광이 디자인. 오일 누드 scent. 모든 헤어 타입에 쓰는 거래요. 여름이라서 오일을 바르면 조금 무겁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종류가 워낙 많으니까 원하는 제품 특징을 골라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더마토리 패드, 초록색이 트러블 모공 클리어 패드, 그리고 보라색이 hypoallergenic cica 거즈 패드. 그러니까 모공이랑 블랙헤드 피지 이런 케어를 위한 패드인데 이게 앞뒤로 살짝 엠보싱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얘를 매일 사용하지는 않고 살짝 얼굴에 트러블이 올라온다 그럴 때만 얘를 조금 주로 사용해주고 있는데, 저는 여기 중에서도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거의 매일 쓰고 있어요. 또 요만큼밖에 <laughs> 안 남았는데 얘는 엠보싱 같은 건 없고 살짝 만져보면 조금 미끄덩미끄덩한 느낌이거든요. 그냥 요거 하나씩 꺼내가지고 이렇게 얼굴에 올려주고 있으면 이게 금방 마르지도 않고 꽤 오랜 시간 촉촉하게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올려놨다가 떼주면 얼굴이 진짜 시원하고 수분감도 잘 잡아줘가지고 얘는 정말 제가 오래 사용해본 제품으로서 진짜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특히나 이 보라 색깔은 꼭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화장품은 아니고요. 짠! 베리시에서 누드브라 같은 거 보내주셨어요. 제가 마침 베트남 여행을 가기 전에 보내주셔가지고 베트남에서 또 잘 입고 있었는데 이거 말고 제가 지금 안에 입고 있고 지금 뭐 세탁도 하고 있고 해서 다 보여드릴 순 없지만 나시 탑인데 안에 이렇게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 조금 짧은 스타일이에요. 밑에는 살짝 라운드로 되어 있는데 뒤가 그렇게 파이지 않은 목까지 올라오는 그런 디자인이고 이게 모달 93% 정말 이너용으로 너무너무 부드럽게 잘 입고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생긴 건 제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여기도 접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옆까지 접착을 조금 해주면서 고정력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여름에 필요한 니플 패드나 이런 것까지 베리시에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여러분. 제가 면세 쇼핑을 하거나 올리브영 쇼핑을 했을 때 항상은 아니더라도 자주 등장하는 아이인데 여러분들 덕분에 또 이렇게 그 브랜드 측에서 선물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아이소이입니다. 이렇게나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하나씩 보여드리면 하 마일드 딥 클렌징 폼. 아이소이 제품은 워낙 좋으니까 클렌징 폼도 되게 순하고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조금 더 한번 나중에 써보고 그리고 저의 정말 최애 아이소이 blemish care 세럼. 면세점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매일매일 쓰진 않고 약간 얼굴이 칙칙하다, 깨가 올라왔다 싶을 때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써주면은 눈에 띄게 얼굴이 조금 화사해지는 그런 느낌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물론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한테는 이게 효과가 괜찮더라고요. 제가 웬만해서는 화장품을 썼을 때 이게 효과가 있네 라는 걸 잘 못 느끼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blemish care serum은 저는 정말 좋아서 꾸준하게 구매해서 쓰고 있는 템인데 그다음에 얘는 아이소이 blemish care 패드. 뚜껑 열면은 한 번 더 뚜껑이 있고 집게도 있고요. 찰랑찰랑거릴 정도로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세럼 써주고 마지막에 이제 얼굴에 좀 열 올라왔을 때 얘까지 올려주면은 얼굴이 화사해집니다. 저는. 또 이것도 보내주셨어요. 아이소이 blemish care eye and 미간 패치. 이렇게 안에 집게가 들어있고 젤리처럼 들어가 있어요. 미간이랑 여기 아이 눈 밑에 혹은 요즘 팔자주름이 깊어져가지고 팔자주름 옆에 이렇게 붙여놓고 있으면 그나마 좀 마음의 위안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소이 moisture 닥터 크림. 얘는 여름에 아침 저녁으로 쓰기도 괜찮아가지고 화장하기 전에도 저는 얘를 종종 쓰고 있고요. 초록색 라인도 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선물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짠! 아이소이 제품을 제가 몇 가지 구매를 했어요. blemish care serum 흔적 크림 5mm 증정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민감 dark eye cream, moist doctor 크림 똑같은 제품인데 튜브형으로 50ml 증정 들어가 있는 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총 3가지 제품을 선물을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데 요즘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 댓글을 많이 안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에 댓글이 많지가 않은데 영상에 댓글로 저한테 하고 싶은 말 혹은 저 아니더라도 그냥 뭐 하고 싶은 말, 예쁜 말, 고운 말, 착한 말 많이 남겨주시면 정성스럽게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에 총 3분께 선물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